동고령 주기장으로 오시면 다양한 중고 굴삭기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캐빈 굴삭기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이 공투 굴삭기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, 신차급 굴삭기도 만나볼 수가 있고, 뭐 여튼간에 아주 뭐 다양한 굴삭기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, 그럼에도 고객분들이 방문하셔서 고민들을 하시는 게 바로 이런 어태치입니다. 미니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 버켓 삼 종으로 나오는데, 굴삭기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굴삭기 초보자분들은 풀세트로 되어 있는 장비를 원하셔요. 이렇게 집게도 달려 있어야 되고요. 브레카도 있어야 되는데, 중요한 거는 이런 다양한 어태치가 달려있는 장비가 몇 개 없다라는 겁니다. 얘는 있습니다. 얀마에서 만든 브이아이오 삼오식스 에이 이천십사 년식 장비인데요. 버켓 세 개는 기본이고 브레카, 집게까지 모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더 중요한 건 얀마 신차 출고 시 조이스틱 레버, 즉 백만 원 더 추가금을 내고 맞춰야 되는 옵션도 이렇게 달려 있다라는 점. 그렇기 때문에 유압장치를 조절, 조작했을 때 굉장히 쉽게 조작이 가능하시죠. 농장용으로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인기 있는 장비라고 생각되는데요. 이천만 원 미만 천구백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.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